이제 그곳에 함께 미사를 함께 해주시는 신자분들 얼굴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봅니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표정에서 아, 저 잘생기신 분은 누구지? 왜 아이돌 스타이신 우리 주임 신부님을 대신해서 주례를 하는 겁니까? 하는 그 눈망울들을 좀 봤습니다. 잘생겼죠? 네. 어떤 신자분이 좀 속으로 그러셨을 거예요. 저 근거 없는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제가 항상 이 얘기를 자주 합니다. 우리가 인간 세상에 살다 보니까 자꾸 모든 가치관이나 바라보는 시선을 인간의 방법으로 보려고 노력한다는 것이죠. 우리 부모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한계를 가지고 있고 어려움을 가지고 있더라도 내 자녀들이 다 이뻐 보이고 커 보이는 것처럼 하느님께는 우리가 다 멋있고 잘생기고 아이돌 스타 같은 사람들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는 자신감 있게 나는 하느님의 자녀입니다를 드러내고 사는 사람들이 신앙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제가 구원의 모습에 미사를 왔는데 솔직히 되게 긴장됩니다. 미사하면서 이렇게 떨려본 적이 별로 없었는데 이상하게 여러분들 보니까 미사 시작하면서 막 가슴이 쿵쾅쿵쾅 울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선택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겁나게 짧은 강론, 이 번은 겁나게 긴 강론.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제가 강론을 하겠습니다. 일 번을 선택하시겠어요? 이 번을 선택하시겠어요? 이 번이요? 정말입니까? 후회하지 않으세요? 네. 여러분들이 뭘 선택하시든 제 마음대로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작은 말 한마디를 가지고 웃음을 줄 수가 있고 짜증을 줄 수가 있어요. 우리 신앙인들은 누구나 다 교회 언약 제이 장에 나온 이야기처럼 교회는 존재 자체가 선교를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모두가 다 선교사들입니다. 저희 지금 여기 우리 잠비아 수사님, 아프리카 수사님, 저희 수도회는 선교 수도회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께 저희가 선교하는데 도움을 주십시오라고 청하러 오기는 했지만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느님의 선교사인 여러분들이 나누어 주는 것을 가지고 저희는 그것을 전해드리는 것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본당에 나가면 부끄럽게도 선교하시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세요. 정말 부끄럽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은 저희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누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김장철이 다가왔어요. 그렇죠? 이제 구십 일 배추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지금 아주 맛있게 절여져서 김장통에 들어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배추가 태어나서 다섯 번을 죽는다 그래요. 언제 죽을까요? 딱 이제 밭에서 뽑힐 때. 그 다음에 배를 딱 갈라져서. 그 다음에 소금 뿌리고 절여야죠. 소금 뿌리고 절여서 그 다음에 양념을 잘 버무려서 김장통에 넣었을 때. 그리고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언제 죽을까요? 그렇죠. 우리 인간의 입속으로 들어가서 정말 인간들이 맛있게 먹을 때야 완전하게 죽는 겁니다. 자, 김장배추 구십 일 배추라고 그래서 구십 일 배추가 태어나서 다섯 번을 죽어야지 자기 목적을 완전하게 이룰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 인간은 팔십 년을 산다고 생각해보면 몇 번을 죽어야 하죠? 계산이 안 되시죠? 근데 여러분들 평생에 있어서 내가 몇 번이나 내 남편, 내 아내, 내 아이들, 내 교회 공동체, 나하고 만나는 사람들 앞에서 나 자신을 그렇게 배추처럼 죽이고 살았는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맨날 아이고 속 터져 내가 참지 라고 이야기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에게 있어서 오늘 복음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돌에 맞아 죽을 수 있을 위험을 무릅쓰고 이 사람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 크게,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여러 번 외칩니다. 저 자신도 부끄럽지만은 신앙 공동체 안에 형제, 자매인 여러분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야 할 그곳들을 위해서 자신감 있게 저는 잘생겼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선교를 위해서 도와주십시오라고 부탁드립니다. 제가 우리 그 신부들을 어디 가서 신자분들께 그런 얘기를 해요. 신부들은 약장수라고. 맨날 가서 어디 보고 건축공금 내라, 뭐 해라, 뭐 해라, 무슨 무슨 약 파는 사람같이 맨날 뭐 해라 해라. 근데 우리 신부들이 정말 잘 팔아야 되는 약은 뭐예요? 딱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구약하고 신약하고. 이 약을 잘 팔기 위해서 약국이 유지되려면 전기도 들어가고 유지, 이거 유지비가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 유지비를 여러분들이 조금은 도와주셔야지 교회 공동체도 그렇고 수도 공동체도 그렇고 사회복지센터도 그렇고 그 구약과 신약을 잘 팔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심심하실 때 티비를 한번 딱 켜놓고 보세요. 가장 많이 나오는 선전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저는 보험선전이라고 생각해요. 이순재 씨가 나와서 놓지 마, 따라하지도 말고 무조건 들으라고 하는 보험선전 한 번쯤은 보셨죠? 꼴랑 칠십, 팔십 년 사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 하나, 두 개 보험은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그럼 평생 우리가 이제 하느님 얼굴을 뵙고 살아야 하는 하느님 품 안에 갔을 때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보험을 들고 계십니까? 생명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그거 다 필요 없어요. 하늘나라에서는. 그렇죠? 그렇지만 보험은 꼭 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신앙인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보험, 기도입니다. 그렇죠? 기도가 우리에게 최고예요. 그 다음에 희생, 봉사, 뭐 여러 가지 보험 들 수 있어요. 오늘 집에서 부부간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 때 서로 한번 인내하고 참을 수 있는 것도 하늘나라에 가기 위한 보험입니다. 보험 쇼핑에 보면은 항상 본래의 물건을 딱 팔면서 항상 거기 따라오는 게 뭐가 있어요? 뭐 투 플러스 원, 무슨 뭐 보너스 이런 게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지상에서, 이 지상에서 할 수 있는 기도, 희생, 봉사 그 모든 것 플러스 지금 저희가 가져온 선교를 위해서 가입 신청서 하나만 자신감 있게, 어디 가서 사인하는 것도 요즘 쉽지 않아요, 그죠? 하느님 앞에 하느님 나라 보험에 사인 하나 딱 해주시면은 하느님도 여러분도 모두 다 기쁜 시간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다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좀 더 지금 후에 설명해드리고 하고, 먼저 저희가 잠비아에서 그 선교하는데 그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our community in Zambia is still growing, is young, and has stayed for so many years. Uh, this is Saint Anthony's Mission, and it's a mission which is composed of twenty-one centers, which are very far from here, the place where we are. And we find it, uh, we find it very difficult to reach, uh, the, those small churches which are, which are very far from here.
선교를 교육시키는 것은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항상 한국에서도 누가 한 사람 한 사람 말을 가지고 교육 좀 시켰으면, 그 교육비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것만 좀 있었으면 우리도 좀 힘주었으면 했는데요. 또 형들을 한국에서는 열심히 더 해야 되고 도와주셔야 됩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도 우리는 시작했잖아요. 이태리에서 집사님 도미니코 신부님 이번에 돌아가신 도미니코 신부님하고 양길도 신부님 같이 시작했어요. 이태리에서 그 artistic 그 가사비라고 안에서는 시작했어요.
But here in Zambia, the situation is that we have a lot of girls' secondary schools, for boarding secondary schools, but we don't have many boys' secondary schools run by the Catholic Church. So I would love to encourage all of you, our church and partners, that may God touch you.
저희 수도회는 이제 그 저희가 직접 선교를 나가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선교지의 형제들을 교육을 시켜서 그들 스스로가 그 나라를 선교할 수 있도록, 자기 나라에서 구약과 신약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조금 아까 이렇게 화면에 나왔던 그 도밍고 신부님이 제 외삼촌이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수도회 처음 그 신철 스님을 만나서 수도회를 시작하면서 삼촌을 좀 꼬셔서 같이 시작을 했는데 저보다 먼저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셨죠. 그곳에서 젊은 나이지만은 이제 이제 뭐 이제 각 육십 됐으니까 젊은 나이지만은 그곳에서 정말 그곳 친구들에게 학교 하나 병원 하나 이렇게 좀 지어주고 싶고 했는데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먼저 하늘나라에다가 저희 수원을 먼저 지으셨습니다. 평생 제 뒤만 쫓아다니시다가 처음으로 하늘나라의 수원을 먼저 만드셨어요. 여러분들께서 그 씨앗을 심는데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앞에 아마 저희 수원 리플렛하고 후원 신청서하고 볼펜하고 들어있을 겁니다. 다른 거 혹시 복잡하다 그러면 하나도 기억 안 해주세요. 기입 안 하셔도 되고 성함하고 전화번호하고만 잘 기입해 주시면은, 그다음 제일 마지막 부분에 사인하고, 그러면 혹시 뭐 통장 번호를 모르고 저기 한 것들은 저희들이 전화를 드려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좀 받는 방법 하겠습니다. 그 안에 또 중요한 거는 조그만 종이 하나가 리플에 기도 제안이라고 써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방법대로 하늘나라에 보험증서를 쓰세요. 그럼 저희는 수도자라고 무조건 도와주세요 그러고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저희들도 저희들의 방법으로 하늘나라에 보험증서를 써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정이나 개인이나 주변에
Natunyanta makasa pampongolo showe, natunyanta makasa pampongolo showe, pampongolo showe we Yerusalemu, pampongolo showe we Yerusalemu. Twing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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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lo twingile, lelo twingile, lelo twingile, lelo twingile. Iwe Yerusalemu, wesano ya Mfumu, iwe Yerusalemu, wesano ya Mfumu, wesano ya Mfumu ya chindamita, wesano ya Mfumu ya chindamita. Twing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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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lo twingile, lelo twingile, lelo twingile, lelo twingile. Natunyanta makasa pampongolo showe, natunyanta makasa pampongolo
여기 두 아프리카 수사님들은 한국에 온 지 이제 한 달도 안 됐어요. 그리고 우리 두 인도 수사님들은 우리 쌍둥이입니다. 한국침례교 신학교에서 사 학년 재학 중에 있습니다. 근데 아프리카 노래를 해서 그런지 박수들만 열심히 치시지 이렇게 볼펜을 별로 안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 제가 시간을 좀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희 한국 형제들을 위해서 노래 한 곡을 더 들려드릴 테니까 손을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주여 당신의 거룩하고 진실한 뜻을 실행하도록 올바른 신앙과 확고한 희망과 완전한 사랑을 주시고 지각과 인식을 주소서. 지각과 인식을 주소서. 지각과 인식을 주소서.
지극히 높으시고 영광스러운 하느님이시여, 내 마음에 어둠을 밝혀 주소서.